할렐루야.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로다. 하나님 말씀대로 주님을 찬양하는 온전한 도구로 우리를 세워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자, 오늘은 두 번째 노래 나를 향한 주의 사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지난주에 배웠던 D 코드, G 코드, A 코드 거기에 하나를 더하는데요. 그거는 바로 E 마이너 코드입니다. E 마이너. 자, E 마이너 어떻게 잡는지, 아, 일 번 손가락으로, 일 번 손가락으로 오 번 줄에 이 번 프렛, 이 번 손가락으로 사 번 줄에 이 번 프렛 이렇게 잡아주면 E 마이너가 되겠습니다. 소리를 들어볼까요? 자, 그러면 코드 바꾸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자, D 그리고 E 마이너는 이 손가락 그대로 두 줄 올라가시면 되죠. 두 줄 올라가면서 D, E 마이너, 그리고 이 손가락은 그대로 두시고요. 이 번 손가락이 육 번 줄에 삼, 삼 번 프렛, 어, 삼 번 손가락이 일 번 줄에 삼 번 프렛, 이렇게 하면 G, G로 바뀌죠. 그리고 A로 올 때는 여기 그대로 한 줄 내려오면서 이거를 모아주시면 A, A 코드는 어, 사 번 줄, 삼 번 줄, 이 번 줄 다 이 번 프렛 잡아주시면 됩니다. 코드 바꾸는 연습해 보겠습니다. 자, D, 셋, 넷, E 마이너, E 마이너, 둘, 셋, 넷. 이 손가락 두시고 G, 둘, 셋, 넷. 네, 내려오면서 A, 둘, 셋, 넷, D, 둘, 셋, 넷, E 마이너, 둘, 셋, 넷, G, 둘, 셋, 넷, A, 둘, 셋, 넷, D, 둘, 셋, 넷, E 마이너, 둘, 셋, 넷, G, 둘, 셋, 넷, A, 둘, 셋, 넷. 네, 코드 바꾸는 거 어려우지, 어렵지 않으시죠? E 마이너도 굉장히 잡기 아마 제일 쉬운 코드일 거예요. D, E 마이너, G, A. 자, 이거를 가지고 나를 향한 주의 사랑을 불러보겠습니다. 스트로크는 자, 하나, 둘, 셋, 넷. 사 비트 다운 스트로크를 우리 지난번에 할렐루야 할 때 배웠죠. 그리고 <coughs> 이거는 팔 비트 다운 스트로크. 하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. 십육 비트 열여섯 개로 이제 쪼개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. Down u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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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 up. 자, 이걸 섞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
갑니다. D 코드부터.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. 팔 비트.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. 십육 비트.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. 영원토록 노래하리라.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. 영원토록 노래하리라. 네, 여기까지 나를 향한 주의 사랑. 어, 오늘 코드 E 마이너, E 마이너 배웠고요. D, E 마이너, G, A 바꾸는 거 배웠고, 이거를 그대로 한마디씩 연주하면 나를 향한 주의 사랑을 연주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. 네. 아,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어, 골방에서 그리고 노방에서 열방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 기타반 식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, 성령으로 기름 부으셔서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